많은 사람들은 당신의 이름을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이름에 자부심을 가지고 더 넓은 무대를 향해 당당하게 나아가는 당신이 BBCN에게는 누구보다 빛나는 리더입니다. 당신의 열정을 더 크게 봅니다. 힘이 되는 사이. BBCN 뱅크.
재미한인과학기술자협회 워싱턴 지부 KSEA가 주최한 초, 중, 고등학교 대상 수학과학 경시대회가 마이크로소프트 컨퍼런스 센터에서 열렸습니다. 12일 토요일 오전 9시부터 열린 행사에는 약 250여 명의 학생들이 참석해 유덥 교환교수로 있는 서울대 안성훈 교수는 코디악 강당에서 발전하는 과학으로 인한 미래의 생활에 대해 강연, 창조적인 과학이 만드는 변화된 생활을 알렸습니다. 11시 시작된 수학 경시대회 동안 김재훈 박사는 과학과 수학도 중요하지만 인격 형성의 중요성과 개인의 창조적인 능력을 인정해주는 것이 바람직함을 강조했습니다. 이어 점심 식사 이후 이어진 과학 경시대회 동안 학생들은 즐겁게 또한 진지하게 팀을 이루어 과제를 끝냈습니다. 함께한 학부모들도 주말을 학생들과 함께 보내며 기대감을 보이며 이러한 자리를 마련해준 KSEA와 마이크로소프트에 감사했습니다. 수상식에는 문덕한 총영사가 참석, 17회 수학경시대회 전 미주, 13회 수학경시대회에 참석한 학생들을 격려했습니다.
예, 그 포인트가 지금 이런 이런 리서치를 하고 계시는데 이게 commercialization 아직 안 됐는데 looks impossible하게 보이지만은 계속 이게 진행 중이다. 그러니까 니네들도 원하는 게 지금 현재는 이제 임파서블하게 보이는 어떤 그 꿈을 향해서 이렇게 select를 해갖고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게 이제 이루어질 거다. 뭐 그런 포인트인 것 같아요. 다른 거진 250명 정도 average예요. 그래서 거의 거진 저희가 매년 비슷하게 오는 것 같아요. 주로 뭐 벨뷰, 시애틀 이런 건데 저희가 그 광고를 하기를 먼 거리상, 그러니까 되게 먼 데서 오신 분들한테는 또 약간 특별 참가상 비슷하게 또 드려요, 저희가. 그래서 뭐 멀리는 저기 머킬티오 위쪽 아니면 또 남쪽으로는 저기 뭐 타코마 더 멀리서도 오시고, 예, 올림피아에도 오시고 하시니까.